저는 네 갈랜다. 안녕, 티테뷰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전국 대부분의 이면도로에는 중앙선이 없습니다. 또 중앙선이 없는 이면도로는 대부분 급폭이 그 좁아서 그동안 보행자는 도로의 가장자리로만 다녀야 했습니다. 이면도로는 차도와 보도의 구분이 없는 좁은 도로이고 골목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흔히 이면도로는 보도가 없는 차도라고 오해하기도 하지만 엄연히 보행자와 자동차가 함께 사용하는 도로입니다. 그러므로 자동차는 보행자의 안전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보행자도 자동차의 통행을 고의로 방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난해 보행자 사망자가 1,009명으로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의 34.8%를 차지할 정도로 많았는데 그 원인이 이면도로의 사고 위험이 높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전 거의 모든 방송사의 뉴스에서 방송된 폭행 사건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 사건 역시 이면도로에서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당사자끼리 서로 고소고발까지 하면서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영상을 끝까지 한번 봐주십시오. 오늘도 동치비와 함께 하겠습니다. 동 치뷰 지금 보는 영상이 바로 그 영상인데 지난해 10월 29일 방배동에한 골목길에서 흰 봉지를 들고 걷고 있는 한 남성의 뒤로 흰색 차량이 갑자기 멈춰서더니 운전자가 내려서 다짜고짜 행위를 밀치고 몸싸움이 시작됐는데 계속 실랑이가 이어지자 뒤 차의 운전자가 내려서 두 사람을 말렸고 이에 실랑이를 멈추고 운전자는 떠나버렸는데 길을 걷고 있던 보행자는 당시 상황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경적 소리가 울렸고 깜짝 놀라서 자신이 내뱉은 말을 운전자가 들었고 그래서 운전자가 욕설을 하면서 갑자기 폭행을 하기 시작. 했 했다는 거야. 결국 보행자는 경찰서에 고소장을 냈고 운전자는 상해 혐의 등으로 벌금형을 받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후 운전자도 보행자를 쌍방 폭행 혐의로 고소를 했고 보행자 역시 재판으로 쌍방 폭행으로 입건이 된 상태라는 거야. 보행자는 묻지마 공격에 방어를 했을 뿐이라고 혐의를 부인했지만 경찰과 검찰은 보행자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보행자는 묻지마 공격을 당하고도 전과자가 되게 생겼다며 억울한 마음에 CCTV 영상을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리게 되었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영상 속에 나온 사건 현장을 로드뷰로 살펴봤는데. 그곳이 상가의 이면도로로 일방통행로였고 중앙선은 없지만 차선으로 구분이 돼 있는 도로더라고 2021년 10월 19일에 개정된 도로교통법 제8조 2항을 살펴보면 보행자는 차선으로 구분된 일방통행 이면도로에서는 길 가장자리 또는 길 가장자리 구역으로 통행하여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이 개정된 것이 10월 19일이고 사건이 발생한 날이 10월 29일로 열흘 뒤였으니까 엄격하게는 개정된 법이 적용이 되고 보행자는 길 가장자리 또는 길 가장자리 구역으로 통행하는 것이 맞지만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주정차 표지와 견인지역 표지가 있지만, 길 가장자리에는 오토바이와 자동차가 불법 주정차되어 있고, 각종 이카판 등이 도로를 점유하고 있는 상태라 가장자리 통행이 여의치 않았고, 또 고의로 차량의 통행을 방해하려는 의도도 없었던 것 같은데, 영상 속의 운전자도 경적을 울리거나 해서 보행자를 깜짝 놀라게 하는 것보다는 급하게 지나가야 할 경우라면 창문을 내리고 먼저 지나가겠다고 양해를 구했다면 좋았겠다 싶은 아쉬움이 있더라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이 보행자는 현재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경찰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는 20대 청년으로 현재 약식을 받은 상태라 정식 재판 신청을 해놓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자칫 한 청년의 꿈이 좌절되지는 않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가 관련다 수고했어, 동티뷰.